안녕하세요. 사서 고생하는 남자 김성우입니다. 8월 6일 일요일 캐나다 횡단 시작하고 155일째가 됐습니다. 오늘도 떠날 채비를 또 완벽하게 하고 10시 25분쯤에 라이딩 시작합니다. 어제 밤에도 비가 많이 왔는데 선글라스를 자전거에 걸어뒀더니 이렇게 엉망이 됐습니다.
That's a hard That is a hard because you do think your children, whether about the impact this would have after those 6 months was perfect.
오늘도 비가 온다면 비를 피하지 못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조금이나마 강을 볼 수 있어서 큰 메인 고속도로를 안 가고 지금 이 작은 메인 고속도로를 선택했습니다.
Individual children that I have, and I actually sort of, I long for them at different stages. Like I long for the
이렇게 오르막길 오르면서 점심으로 이렇게 해결하고 있습니다. KFC가 여기서는 PKF가 되는 신기한 월마트가 보입니다. 점심거리만 간단하게 사갈 계획입니다. 과일을 사야 되는데 과일은 못 사고 빵만 두 봉지 샀습니다. 물을 얻어가기 위해 또 인포메이션 센터에 들렀습니다.
와, 2개 6불. 맛보다도 항상 가격에 이끌리는 저입니다. 오늘은 그래도 가격에 유혹에 빠지지 않고 제 갈 길을 가고 있습니다. 또 비포장 도로 자전거 길을 선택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시끌시끌한 고속도로보다 조용조용한 게 좋아서 그냥 이번에도 또 비포장 도로 자전거 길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. 와, 이제 흐르는 강입니다. 그냥 멈춰있는 그런 강이 아니고, 제가 또 이 비포장 도로에 자전거 길을 선택한 또 다른 이유이기도 합니다. 이 옆에 강줄기를 따라서 이 자전거 길도 계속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와, 길이 막혀 있어서 여기 돌밭으로 돌아가면 길이 있을 줄 알고 왔는데 이쪽도 길이 없습니다. 이렇게 길이 막혀 있습니다. 이게 고의로 막아놓은 건지 뭐 하는 건지 잘 판단이 되질 않는데, 여기 넘어서 저 건너편에도 이런 똑같은 비슷한 형태의 흙더미가 이렇게 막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쩔 수 없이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길을 부셔서 가는 것보다 이렇게 돌아와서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은 제 판단이 듭니다. 일부러 도로를 이렇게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. 돌아왔는데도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. 자전거 끌고 지금 등반하는 느낌입니다. 제가 갈 수 있는 길을 또 찾았습니다. 으하하하하하하. 젖소들아 반갑다.
아무것도 없는 이런 비포장 도로 자전거 길을 원했던 게 아니었는데. 너가 대장이니? 오, 뿔 있는 게 너가 대장 같구나. 큰 길로 갈 수 있는 길이 나오면 큰 길로 갈 생각입니다. 그냥 길만 덩그러니 있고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마음에 안 듭니다. 옆에 보이는 비포장 길이 자전거 길입니다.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고 그냥 길만 이렇게. 이 다리 위에가 아마 메인 고속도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것도 억지로 욕심내서 가다가 비를 또 맞을 것 같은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, 지금. 와우. 지독했던 자전거 길에서 벗어나서 메인 고속도로보다 좀 작은 고속도로로 갑니다. 메인 고속도로로 그렇게 가고 싶어 했으면서 왜 메인 고속도로 가지 않냐고요? 제 마음입니다. 아루스투, 예. Welcome to 사인을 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야, 넌 정체가 뭐니? 안 잡아먹어.
넌 정체가 뭐니? 안 잡아먹을게. 나와봐. 너네 집 위에 텐트를 좀 칠까 하는데 괜찮겠니? 야, 너 바나나 먹을래? 바나나. 바나나. 응. 바나나 먹어. 아우. 너 근데 바나나 먹니? 어, 니 거야. 빨리 와서 먹어. 바나나 껍질은 안 먹니? 바나나 맛있게 먹어. 너 혹시 당근 먹니? 엉아가 줄게 당근밖에 없는데. 오늘 여기서 텐트를 치고 하루를 또 해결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상한 동물 집 위에다가 본의 아니게 텐트를 쳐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8시 40분쯤에 또 이렇게 텐트를 완성시켜 줬습니다. 너 혹시 당근 먹니? 당근 먹을래? 야, 당근. 형아, 자전거 타느라 힘들다. 안 준다. 빨리 빨리 먹어. 오늘 저녁으로 이 인스턴트 밥을 끓여 먹을까 합니다. 인스턴트 밥을 다 먹고도 부족해서 이 싸구려 라면 한 개를 더 끓여 먹을 생각입니다. 라면 한 개도 또 폭풍 흡입했습니다. 오늘 7시간 35분 동안 77km 정도를 자전거 타고 이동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